에나 이천십팔 년 이월 십이일 밸런스 패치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지금 현재 나오는 여덟 장의 카드들, 패치될 카드들입니다. 이 중에서 매직 아처는 준비되지 않았고 메가나이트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것이 좋습니다. 드디어 너프됩니다. 메가나이트 생성 피해량과 점프 피해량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됩니다. 이 의미가 무엇이냐? 점프 데미지는 삼백육십, 공격 데미지는 이백사십, 총 육백 데미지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. 첫 번째, 마녀, 바바리안, 얼법 같은 체력이 육백이 넘는 유닛의 경우 점프 데미지 이후에 한 대에서 두 대를 때려야 정리됩니다. 두 번째, 아직 육백이 넘지 않은 일법, 머스킷병, 마법사 등은 점프 이후 한 대로 정리됩니다. 삼총사도 마찬가지겠죠. 굉장히 카운터 치기 좋습니다. 세 번째, 감전돌이는 메가나이트가 소환될 때 주는 데미지 한 방에 정리가 이제 되지 않습니다. 이제는 한 대라도 칠 수 있겠네요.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메가나이트로 호그라이더를 막을 때 이제 한 대를 무조건 맞고 정리가 가능합니다. 사실 이것만 알면 거의 끝이지만 나머지 밸런스 패치도 알아봅시다. 해골통, 해골수가 여덟 마리에서 여섯 마리로 감소합니다. 기사, 체력 육 퍼센트 감소됩니다. 인페르노 드래곤 대상 재선택 속도가 느려집니다. 발키리, 공격 속도가 일 점 오 초에서 일 점 사 초로 빨라집니다. 도둑, 최소 질주거리가 사에서 삼 점 오로 짧아집니다. 다크프린스, 공격 속도가 일 점 사에서 일 점 삼 초로 빨라지고 체력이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. 매직아처, 아레나에 뛰어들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. 결국 뭐다? 메가나이트가 정말 중요한 패치겠죠. 나머지도 어느 정도 영향은 있지만 그렇게 큰 영향은 없었습니다. 사실 이러한 패치보다 어떤 그랜드 도전 같은 것이 나와야 슈퍼셀 클래시 로얄이 좀 부흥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빨리 새로운 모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슈퍼셀 일하면 좋겠어요. 안녕, 엠바.
You gonna do with all that cash? I'm gonna stay out in an all-nighter bash. I'm gonna buy myself a nice suit and tie, and then I give my boss the finger in my private jet fly by. What you gonna do with all that cash? I'm gonna stay out in an all-nighter bash. I'm gonna buy myself a nice suit and tie, and then I give my boss the finger in my private jet fly by.